가라지와 알곡의 비유를 통해서 마지막 시대에 참 복음과 진리가 섞여 있고 진짜와 가짜가 섞여 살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영원한 천국으로, 그리고 사단의 일꾼들은, 복음을 끝까지 배척했던 사람들은 영원한 멸망으로 처해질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마귀는 진짜와 가짜를 섞는 일을 해요. 항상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38절에 39절에 원수는 마귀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마귀가 하는 일이 뭐냐? 25절에 보시면요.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마귀가 와서 곡식 가운데입니다. 잘 보세요. 이 마귀가 가라지를요, 길거리에 뿌리는 게 아니에요. 돌밭에 뿌리는 게 아니라고요. 가라지를 어디에다 뿌렸어요? 곡식 가운데 뿌린다는 거예요. 늘 그래왔어요. 항상 그래왔습니다. 2000년의 기독교 역사 속에서 그래왔습니다. 지금도 알곡이 있다면 100% 가라지가 있는 거예요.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반드시 그 복음을 훼방하는 가라지가 있고, 구원받은 주님의 일꾼들이 역사하는 그곳에는 반드시 주님의 역사를 훼방하는 사단의 일꾼도 있다는 것을 설명을 하는 것이죠. 마귀가 심은 겁니다. 28절에도 주인이 대답하시잖아요. 28절 보세요. 주인이 가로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마귀가 이렇게 하였구나. 마귀가 하는 일이 뭡니까? 복음을 덮는 일을 하는 거예요. 복음을 희석시키는 일을 하는 거예요. 복음을 섞어버리는 거죠. 마치 정치권에서 진흙탕 싸움 하잖아요. 어떤 문제가 발생되면 이 문제를, 우리 편의 문제를 덮어버리기 위해서 어때요? 그냥 이쪽 편의 문제도 어때요? 불거지게 해가지고 그냥 진흙탕 싸움 시켜서 백성들로 하여금 아이고 그냥 싫다, 다 싫다. 마귀의 전략입니다. 알곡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려서 아이고 기독교 그냥 뭐 종류도 많고 다 자기들만 옳다고 그러고 서로 싸우고 자기가 막 옳고 상대방은 다 이단이라고 그러고 아이고 나는 기독교 싫다. 진흙탕 싸움 만드는 거예요. 마귀가 이렇게 하였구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마귀는 늘 복음을 훼방하는 일, 복음을 가리는 일을 해왔어요. 처음엔 가라지인지 알곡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기다려보세요. 반드시 드러납니다. 알곡과 가라지는 반드시 갈라지게 돼 있어요. 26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어때요? 보이거늘. 드디어 가라지가 보이죠. 처음엔 가라지가 안 보였다는 뜻입니다.
처음에는 이게 가라지인지 알곡인지 몰라요. 그런데 드디어 가라지가 조금씩 조금씩 본색을 드러내는데 언제입니까? 결실기에, 추수 때에, 무르익을 때 알곡은 다 고개 숙이는데 가라지만 빳빳이 본색을 드러내는 거예요. 지금도 동일합니다. 때로는 가라지가 훨씬 더 진짜같이 생겨요. 그러죠? 정말 가라지들이 뭐 사회사업도 많이 하고 그러죠. 가짜들이 착한 일도 많이 하고 어려운 사람도 돕고 말하는 것도 정말 천사같이 하고, 그런데 속은 비었어요. 그게 가라지잖아요. 생긴 건 알곡처럼 생겼는데 속이 비었어요. 속이 비었기 때문에 고개가 안 숙여지는 겁니다. 알곡은 알맹이가 차서 무거우니까 고개 숙이는 거고요. 가라지는요, 속이 비어서 못 숙여요. 이게 고개가 빳빳이 드러나는 거예요. 생긴 거는 알곡처럼 생겼지만은 속이 비어 있어요. 겉으로는 거룩하고 겉으로는 잘 믿는 것 같고 겉으로는 정말 유명한 설교자고 유명한 종교 지도자인데 속에 알맹이가 없어요. 결실기가 되면 드러나는 거예요. 가을이 되면 드러나는 겁니다. 자, 언제 이 가라지를 뿌렸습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자, 언제 이 원수가 가라지를 뿌렸느냐? 25절. 언제죠? 언제예요? 사람들이 잘 때. 그 사람들이를 이렇게 고치세요. 그리스도인들이 잘 때, 거듭난 자들이 잘 때, 이렇게 고치세요. 내가 잘 때, 이렇게 고치세요. 잘 때가 언제입니까? 주님 일에 무관심할 때. 오전 집회가 진행이 되는데 뭐 누가 와서 듣는지, 몇 명이나 듣는지, 어떻게 잘 진행되는지 관심 없어요. 그냥 우리 가족하고 행복하게 편안하게 여유를 즐기고 돈 벌러 다니고 일하러 다니고 온통 관심이. 그게 잘 때, 게으를 때, 그게 잘 때죠. 교제하는 것도 싫고 몸도 무겁고 눈꺼풀도 무겁고 뭐 만사가 싫고 누워만 있고 싶고 봉사는 부담스럽고. 또 잘 때가 언제겠어요? 기도하지 않을 때, 말씀이 없을 때, 묵상하지 않을 때, 교제하지 않을 때, 봉사하지 않을 때, 불평과 원망 속에 살 때, 누군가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할 때, 그분 마음에 마음껏 가라지를 뿌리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은 몰라요. 그게 가라지인지. 가라지 같은 행동을 하고 있고 가라지 같은 말을 하고 가라지 같이 살고 있는데 본인은 몰라요. 아, 저 형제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고 남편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해.
가라지죠. 가라지. 가라지는 자기를 못 봐요. 알곡은 말씀에 비추어 자기를 보지만, 돌이키고 회개하지만, 알곡은 늘 핑계가 있고 알곡은 늘 정당해. 자기의 지금의 행동이, 자기 지금의 이 마음이 용서하지 않는 것이 떳떳하고 미워하는 것이 당당하고 가라지란 증거입니다. 알곡이라면 그렇게 떳떳하게 미워할 수 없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미워하면서도 괴로워요. 이게 주님 뜻 아닌데, 용서해야 되는데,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여러분, 진짜와 가라지는 진짜 다르다니까요. 자고 있을 때 뿌리고 가는 겁니다. 먹고 사는데 전념하고 있을 때 자기 감정에 매여서 분노하고 그 분을 풀지 못하고 있을 때, 그때 가라지를 뿌려요. 마귀는 무조건 덤비는 게 아니에요. 마귀는 싸움의 고수입니다. 6,000년의 인간 역사 속에서 사람을 미혹하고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이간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하는 데는 마귀만큼 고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맞춤형 유혹을 하는 거예요. 무조건 마귀가 덤비는 게 아니라 각 사람에게 맞는 유혹을 해요. 그 사람의 약점이 뭔지, 자존심이 강하다? 그걸 건드는 거예요. 돈 욕심이 많다? 돈으로 문제를 일으켜요. 고집이 세다? 형제들하고 부딪히게 만들어요. 아, 그래서 아이고 저 구역장 싫다. 아이고 이 구역 싫다. 아이고 이 교회 싫다. 혹 그 마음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마귀가 가라지 뿌린 겁니다. 뽑으세요. 그 생각을 뽑으라고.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그들을 대신하여 주님이 죽으셨어요. 주님이 대신하여 죽은 그들을 우리가 미워할 자격이 됩니까? 잘 때에 마귀는 덤비는 거예요. 늘 깨어 있어야 할 이유죠. 마귀가, 자, 이 말은 무슨 뜻이겠어요? 25절은 좀 상당히 좀 무서운 말씀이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마귀는 내 옆에서 잘 때까지 기다렸단 말 아닙니까? 인내 하나는 정말 마귀에게 배울 만해요. 인내 하나는 마귀에게 배울 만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근성 하나는 정말 마귀에게 배울 만해요. 잘 때까지 기다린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잘한다고 마귀가 멀리 떠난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계속 곁에 있어요. 그래, 언젠간 너 자빠질 거야. 너 언젠간 잠잘 거야. 너 언젠간 쉬고 싶을 거야. 너 언젠간 미워할 거야. 너 언젠가는 게을러지고, 너 언젠가는 세상이 부러워지고, 넌 언젠가는 돈으로 마음이 기울어지고, 일로 마음이 기울어지고, 영혼으로부터 교회로부터 멀어지고, 먹고 사는 것에, 그리고 두려움에, 미래에 대한 염려, 자식 키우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것도 준비해야 되겠고 저것도 준비해야 되겠고. 주님이 도와주실 걸 믿는 게 아니라, 주님이 채워주실 걸 믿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자식의 필요를 채워야 하고 내 자식의 미래를 위해 내가 뭔가를 준비해가지고 다 물려줘야 될 것처럼 답답한 마음을 던져주는 거예요. 그것도 가라지입니다. 뿌리고 가는 거예요. 야, 너 지금 사는 거 봐라. 지금 세상 이렇게 살기 팍팍한데, 예? 너 지금 너 주변에서 이 사람들 봐라. 전부 다 일하고 전부 다 미래를 위해 쌓아놓고 있는데 너는 뭐하냐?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 마냥, 도태된 사람 마냥, 게으른 사람 마냥 놀고 있는 것처럼 마음을 흔들어 놔버려요. 그러니 이제 그렇게 누군가를 전도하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심방을 다니고 세우려고 노력했던 그 마음은 완전히 꺼져버리고 나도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가라지가 뿌려진 거예요. 뭐가 정상일까요? 여러분, 꼭 교회 안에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 못 받은 사람이 섞여 있다, 진짜와 가짜가 섞여 있다, 이런 관점으로만 보지 마세요. 기독교 안에 거듭난 그리스도인들과 구원받지 않은 종교인들로 섞여 있다, 이런 관점으로만 보지 마세요. 물론 그것도 포함하지만 한 가지 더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마음 안에 알곡 같은 생각, 가라지 같은 생각, 그것까지 섞여 있음을 염두에 두고 들으세요.